자, 됐고 마을 갈게요. 응? 야, 니 뭐해? <laughs> 음식점 생겼어. 아, 카페. 뭐야, 아르바이트? 이거 뭐야? 뭐가 또 생겼네. 왜? 비스트 군단? 뭐 말을 또 계속 거네요. 응, 오케이. 또? 우리 적이었지 않았나? 어. 응, 됐고. 아, 미안하다. 아이고, 잘못 눌렀어. 올라갈 수 있네. 아, 카페 오신 걸 환영합니다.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 음식 판매, 테이크아웃도 돼. 그래? 한 개까지만 보유할 수 있다. 자동차 머금기 케이크? 체력이 회복된다. 다 그냥 체력 회복이야? 모두 많이? 아, 햄버거 귀여워. <clears throat> 이거 한번 해보자. 20개. 테이크아웃. X 길게 누르기로 먹을 수 있대요. <clears throat> 뭐야? 혼자서 간단하게. 이것도 미니게임. 아, 귀여워. 말풍선을 보고 메뉴를 선택하자. 만족도가 바닥까지 떨어지면 game over. 점심시간이 되면 face up. 아, 이거. <clears throat> 생각하는 건가? 근데 생각을 읽는 거야 지금? 오케이. 아! 얼마? 게이지 겁나 빨리 떨어지네? 오, 나이스. 귀엽다 애들. <clears throat> 아, 스타 주는구나. 그래. 다른 것도 가능하대요. 난이도 선택. 메뉴가 하나씩 늘어나네. 가보자. 아, 자동차 귀엽다. 아, 야, 그려. 아주 그냥 어? 반대로 그려. 아, 이게. 아, 시작되네. 아, 미리 생각을 하네 이제. 그래, 잘한다. 아, 잠깐. 아, 잘못 눌렀어. 이런. 얼마 차이 안 나는데 주는 게. 마지막 것도 해봅시다. 아, 4개. 이거, 아, 방향키로, 아니 방향키래. 이것도 되네. 아, 방향키로. 아니, 모르겠어 이제. 아, 이거 아니야? 아, 안돼. 어? 아, 이거 헷갈리네. <laughs> 아, 너무 헷갈려. 큰일 났네. 왜? 와, 대박. 미안하다. <laughs> 아, 어렵다. 야, 끝내고. 코인 벌 때 잠깐 하는 건가 봐요. 그냥 미니게임 형식으로.